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주상복합 아파트 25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04394번입니다. 감정가는 19억 2천만 원이며 대지권 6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5평형 아파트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3차 최저가는 12억 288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2288만 원에 3차 입찰은 2023년 11월 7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역삼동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아파트 경매물건은 9호선 선정릉역 410m 역세권으로 구 경복 아파트 교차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역삼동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주상복합 매물은 대지권 6평형에 전용면적 18평형, 분양면적은 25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4월 기준으로 19억 2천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64% 가격인 12억 2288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3년 11월 7일에 3차 입찰이 진행해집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1억 2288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주상복합 아파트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았으나 거래 건수 미비로 확인되지 않고 있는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시티건설이 시공하여 2021년 3월에 준공된 주상복합 아파트로 1개동에 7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20층 중 16층 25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22년 4월 25일에 설정된 MCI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3억 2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3억 원에 월세는 180만 원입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이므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역삼동 주상복합 아파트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아파트 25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았으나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 비교단지까지 추가 체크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역삼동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주상복합 아파트 25평형의 매물호가는 101동 남서향이 19억 원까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강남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0%, 매각률 38%에 경쟁률은 8.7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역삼동 시티프라디움더강남 주상복합 아파트 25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